어?
와. 근데 이거.
Just one ten minute.
야, 뭐냐?
야, 윤기 형 한번 불러줘요.
자,
자, 제가 아, 윤기 아,
오케이, 가. 윤기가 가, 윤기가 가.
너, 너 높지 않냐 이거?
윤기 형 부르는 거 한번 보고 싶다.
똥똥똥똥똥. Just ten minutes 내 것이 되는 시간 순진한 내 숨에 속아 우는 남자들 baby 다른 매력에 흔들리고 있잖아. 용기 내봐 다가와 날 가질 수도 있잖아.
늦은 밤 혼자 들어서고 춤추는 사람들 그 속에 그냥 그 속에 그냥 왠지 끌리는 널 갖고 싶어 저 가자 리뷰 그 십 분 안에 지루했던 순간이
야, 야, 이거 진짜 명곡이었어.
아하.
보는 순간
이때 이효리 선배는 진짜 있으시잖아.
달라졌어. Come on baby.
오래된 연인 그게 아니란 중요한 사실은 넌 내게 더 큰 Let's go. 너는 그는 지금 거울을 보며 붉은색 립스틱 화장을 더 칠하고 baby 높은 구두에 아파하고 있을걸. 나는 달라 그녀와 날 비교하지 말아줘.
오. 어, 형, 정말 긴 십 분이었어요.
진짜 안쓰럽다.